조아라청소다큐.
네, 안녕하세요. 조아라홈크리닝 운영하고 있는 좋은 사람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여기 이제 그러면은 우리 조아라 식구들이 정기 청소를 첫날에 어떻게 움직이면 될지 대표님께서 한번 알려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보기 쉽게 그럼 제가 여기다 적겠습니다. 정기 청소 범위. 일단 여기 학원 청소는 쓰레기 배출, 바닥 청소, 몰딩 벽면 청소입니다. 이렇게 제가 계약을 했어요. 어, 여기서 만약에 화장실까지 한다고 하면 금액이 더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쓰레기 배출, 바닥 청소, 몰딩 벽면 부분이고, 저는 이제 바닥 청소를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 이사님, 저희 직원이 쓰레기 배출을 할 거고, 이렇게 이제 진행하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네. 자, 파이팅! 가자! 일단은 정기 청소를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필요한 것들, 청소기, 짤통, 밀대, 락스, 바둑 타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여기가 가장 큰 룸이에요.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는 곳인데, 여기 가장 포인트는 이 안에 학생들이 앉아 있으니까 지우개 똥들이 되게 많아요. 지우개 똥들 다 제거해주고, 그리고 의자 깨끗하게 소독해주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런 천장을 보시면 이게 뭐 물론 또 화이트긴 하지만 거미줄이 있어요. 거미줄 제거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이런 데 다 닦아줘야 됩니다. 최대한 압축해서 쓰레기 봉지 아까우니까. 피디님은 식사하셨어요?
네,
어. 식사는 잡섰어?
수리남.
수리남. 정답. 얘는요? 에이, 씨바부다더 어디냐? 이거는?
항쟁.
오, 정답. 나이스. 계속 나오네요. 계속 나와.
우리 여기 책상들을 그러면 다 닦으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책상을 닦을 때 많은 학생들이 어떤 누가 앉을지 모르니까 이 바둑이 타월에 소독약을 묻혀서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는 타월로 닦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여기 학원 오는 학생들은 감기 코로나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어, 걱정 안 해도 되죠. <laughs> 맞아요. 감기 안 걸리지. 이렇게 닦아버리니까. <laughs> 좋습니다.
아니, 여기 명문학원이라 그러는지 책상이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일일이 다 닦으시려면은 처음에 좀 막막하시지 않나요?
끝내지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업이라고 생각하고 이것 또한 즐기면 어, 어, 시간 가는 줄 몰라. 진짜로. 저는 청소를 원래 여기 계약이 지금 세 시간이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이 소요돼도 제가 제 눈으로 마음에 들 때까지 청소하는 거야. 그때 이제 퇴근하는 거죠. 일일이 다 닦아야 돼.
여기는 그래도 안 보이는 곳에 먼지를 좀 닦고 나면 먼지가 또 쌓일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예. 예.
여기는 그래도 매주 똑같은 위치는 계속 닦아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사실 여기는 청소의 범위가 아니에요. 근데 이건 내 만족? 여기 닦으면 좋잖아. 이건 제 만족이에요, 제 만족.
먼지 보고는 못 사는 남자.
그렇죠. 먼지에 환장한 남자. 김치 좋아해요?
네, 김치 좋아해요.
저희 어머니가 김치를 진짜 잘하시는데 나중에 저희 어머니가 김치 주면 제가 좀 나눠드릴게요.
네네. 어, 대표님은 갓김치 좋아하세요? 묵은 김치 좋아하세요?
묵은 김치 좋아해요.
어, 저도요.
피디님은? 아, 묵은 김치? 저는 저희 어머니가 해주는 어, 묵은 김치로 김치만두를 가끔 해, 해서 이제 저한테 보내주시거든요. 정말로 기가 막혀요. 전 세계 일 등.
어,
진짜 맛있어요.
만두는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잖아요. 직접 빚으려면은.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랑 만두를 같이 한대요.
어,
가지고 아버지가 만두피 만들고 이제 그리고 엄마가 이제 만두하고.
대표님도 같이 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 예전에 이십 대 때 해보고 지금 나가 산지 이제 십 년이 넘어서 어머니 아버지 보고 싶어요.
음.
엄마 아빠 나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엄마 아빠도 저 응원 많이 해주세요. 사고 난 거 아니겠죠? <laughs> 이렇게 더러워요.
이 쓰레기통도 이렇게 닦아주면 좋아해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서비스로 저희가 해주는 거예요. 청소 범위가 아닙니다, 여기는.
오, 때마침 때마침 봉이 있어가지고.
<laughs> 와, 눈이다, 눈. 자, 이제 한 개로만 계속 닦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바꿔주면서 청결하게. 짜라라란. 아, 먼지 봐. 아,
티비 뒤에 숨은 먼지네요.
숨은 먼지. 이런 것들을 닦아내지 않으면 기관지가 안 좋은 거야, 학생들이. 어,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먼지가 없으니까 뭐지 뭐지 계속 콜록콜록거려. 근데 보면 뒤에 이렇게 먼지가 많아. 이런 거 다 제거해줘야 돼요, 진짜로.
진짜 이 곡, 이 청소업은 고객님들의 건강과 자산을 지키는
예. 맞습니다. 정답. 백 점짜리예요. 건강과 자산을 지키는 일이에요. 그래서 사실 정기청소를 저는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 몰라. 정기청소를, 정기청소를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 고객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정기청소 진짜 중요합니다. 끝! 피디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도 늦은 시간에 그렇게 촬영 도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재밌었습니다, 정말로.
네, 저도 늘 재밌습니다.
끝났다! 조아라홈크리닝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파이팅!
조아라청소다큐.
현재 시간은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저희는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청소업을 뛰어든 계기가 어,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계시는 저희 청소 스승님이 계시는데, 사업을 할 때 정말로 많은 변수들이 있고 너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어, 그래서 이제 사업의 마인드와 태도를 늘 배우고 어, 이렇게 행동으로 예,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새삼 느끼네요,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